TBS에 대한 서울시의 지원이 중단될 위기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이 지원 기간을 연장해달라고 시의회에 요청했지만 끝내 받아들여지지 않으면서 TBS는 존폐 기로에 섰습니다. 이승준 기자의 보도입니다.
오세훈 서울시장은 지난달 이십육일 TBS 지원 연장안을 시의회에 긴급 제출했습니다. 해당 개정안은 폐지 조례의 시행일을 이천이십사 년 유월 일일에서 구월 일일로 삼 개월 유예한다는 내용입니다.
방법이 있다면 조금 연장해서 티비에스가 찾고 있는 그 주파수를 인수해 갈 수 있는 언론사를 만날 수 있을 때까지.
하지만 서울시의회가 지난 삼 일 열린 본회의에서 해당 안건을 상정하지 않으면서 서울시의 TBS 지원금은 다음 달 일일부로 종료됩니다. TBS는 연간 예산 약 사백억 원 중 칠십 퍼센트 이상을 시 출연금에 의존하고 있기 때문에 인수자를 찾지 못한 채 지원 폐지 조례안이 그대로 시행되면 사실상 폐국으로 해석됩니다.
TBS 폐국만은 막아달라!
더불어민주당 소속 시의원들은 원포인트 임시회를 열어 지원 연장안을 처리하겠다고 밝혔지만 상황은 쉬워 보이지 않습니다. 지원조례 폐지를 주도한 국민의힘 의원들이 과반이 넘는 의석수를 차지하고 있고 이번 달부터 시의원들의 해외 출장이 줄줄이 잡혀있기 때문입니다. 당장 소관 상임위원회인 문화체육관광위원회가 오는 십일일부터 오박 칠일 동안 독일로 출장을 갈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이승준입니다.